다 같이 신현준과
제자들! 한 번만 더 하자. 이거 너무 재밌다.
다 같이 신현준과
제자들!
정말 오랜만에 4명이서 모인 것 같습니다.
완전체.
완전체.
야, 한 번만 더 하자. 완전체니까.
그러면 신현준과 한번 해주십시오.
아, 같이 해.
<laughs> 신현준과 제자들! 저희 지금 6시간 가야 되는데 이렇게 초반부터 힘을 빼버리면.
오늘 서울에서 완도 땅끝 선착장까지.
완도에서 또 배 타고 들어가지 않아?
완도에서 또 배 타고 들어갑니다. 완도에서 한 시간을 배 타야 됩니다 지금.
한 시간을?
예.
신현준과
제자다! 그 완도까지 가는 거를 좀 찍고 완도에서 배 타는 것도 한번 찍고. 저희 그리고 사실 펜션도 예약했거든요.
아, 근데 또, 네. 아이고 아이고.
남자 넷이 펜션 가면은 끝납니다.
아이고.
사실. 재밌게 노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너무 좋습니다.
신현준과 제자다! 가보겠습니다. 이제 서울을 좀 빠져나왔는데
1시간 10분 걸린 것 같아요. 서울 빠져나오는 지금.
아, 그래도 뭐 뚫렸으니까.
그렇죠.
배가 고파서 휴게실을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, 밥 먹자.
예, 저녁 식사하고 가시죠.
예. 일단 밥을 먹고 힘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신현준과 제자들. 교수님 의상이 되게 젊은 느낌으로 특이하게 점프수트를.
패션 너무 좋으십니다.
또 오늘 펜션 가시는 겁니까 그렇게 해서? 반찬이 필요하신 거 알잖아. 저는 김치 순두부를 시켰습니다.
저는 돼지고기 김치찌개를 시켰습니다.
저는 전주 비빔밥과 김치 순두부를 시켰습니다. 욕심쟁이, 욕심쟁이.
네, 김치찌개 잘 먹겠습니다.
김현섭 싹비,
정상건 싹비,
신현준 욕심쟁이 두 공기 싹싹 싹비,
락경 싹비.
신현준과
아, 또 밥을 먹으니까 그냥 힘이 쏴 쏴 쏴 쏴.
이거 한번 간식.
간식까지 사주셨습니다. 사실은 밥도 먹고 간식도 사가. 찌라라라 380km 남았습니다.
자, 가겠습니다.
간다.
한 번만 더 하자. 신현준과 제자들.
이라자가 좋아 좋아 가는 거야. 아직도 도착을 못했습니다. 그 펜션을 예약했는데 가자마자 자야 될 것 같습니다.
적당히 운전대랑 붙어있는 것 같아.
붙어있는 거 아니지?
본드칠 하는 것 같아.
카니발과 경탁이. 신현준과 제자들 도착했습니다.
아, 몇 시간 걸렸지?
6시간. 그러니까 여기를 저희가 지도를 한번 첨부해 진짜 말이 안 나와. 진짜 그냥 끝! 저희 자야 될 것 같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진짜 오늘 고생 많았고.
신현준과 제자들.
제자들. 6시간에 거리가 무색할 만큼 공기도 좋고.
차가 실리는 배입니다, 이게.
신현준과 아, 너무 좋다.
바다 너무 좋다.
너무 좋다.
와.
레레.
신현준과 제자들. 너무 좋다. 이 맛이지.
오늘 보길도로 갑니다. 보길도.
신현준과 제자들. 오. <laughs>
나 다들 너무 즐거웠다.
이거 신현준과 제자들
신현준과
대표와 직원들,
지금들
지금 현재 시간 11시 반이고요. 8시간 걸려서 서울로 도착했습니다.
8시간이 말이냐 진짜.
신현준과 <laughs>
제자들.
제자들.
쓱싹 쓱쓱싹 손을 씻어 쓱쓱싹 기침 할 땐 입과 코를 막아요.